길을 더 헤매려도 아무것도 안 보여. 삶이란 어려운 게임 내버려둬 지나갈 거야. 꼭 성공시켜야 해. 불안감 짜증 올라와 당당하게 욕망을 드러내.
구려 맥주 흠뻑 취해 보면 어때요?
나는 아니야. 그거.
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쿠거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아요. 음. 어떤 내용인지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.
중년 여성들이 갖고 있는 그런 어 뭐 어떻게 보면은 성적 판타지 아니면 어 나름대로의 그 행복 이런 것들을 아 젊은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찾게 되는 건데 사실 그게 메인은 아니고 나이가 들어도 친구가 또 친구와의 우정의 그 신뢰나 아니면 사랑은 절대 나이 들어도 지지 않는다.
음. 예. 예. 음.
당신들 마음에도 이 마음이 있구나. 다 쿠거적이구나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뮤지컬 아닐까 싶어요.
아. 이 작품을 이렇게 선택하게 되신 그 배경도 궁금해요.
이런 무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고, 그리고 중년들에게 좀 기가 팍팍 이렇게 좀 드리고 싶어서 이 작품을 같이 하게 돼서 이렇게 너무 좋은 배우들을 같이 해서 너무 행복해요.
네.
사실 이 캐스팅 전반적인 것은 이분이 다 하셨어요.
예. 아, 캐스팅 본인이 직접 하신 거예요?
아, 이분한테 저는 당했죠.
제가, 아, 제가 목
캐스팅을. 네.
어.
맸어요. 예, 목 매서 그 웃으시네요. 지금 김경호 씨.
네, 네. <laughs> 아, 예.
아니 그런 의미 아닌데. 예, 그런 예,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또 예, 음.
나쁜 건 아닌데, 제가 약간, 약간 살짝 기에 눌려가지고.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. 자, 그럼 이번에 박해미 씨한테 여쭤볼게요. 중년 여성들의 얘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본인들의 이제 나이대랑도 좀 맞으시는 것 같고, 감정이입도 좀 쉽지 않았을까 싶은데.
제가 과거에 제 남편과의 그 연애 때의 느낌을 그대로 작품 속에 나타나 있더라고요.
음. 예.
그래서 정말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넌 떠나 보내야 한다는 그런 입장이 있었거든요.
아하.
근데 그게 대사에 나와요.
오.
신기하더라고요. 릴리 같은 경우는 그 이혼의 아픔, 어렸을 때 그 상처가 있지만 그 한 어린 남자를 통해서 자기의 자아 발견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참 저한테는 더 오히려 맞겠구나 싶은 생각에 저는 지금 만족해요.
음. 어.
제 캐스팅에. 네, 제 역할에.
그러시군요. 예.
예.
네.
공연 다 보셨네요.
<laughs> 제가 오늘 여기서 느낀 거는요, 이 기가 만만치 않아요. 우리 누님들의 기가. 우리 누님들이랑 작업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셨습니까?
솔직하게 얘기해.
네.
어려운 게 뭐죠? 그 어려운 거는 어, 없었고
저 뻔뻔하, 뭐, 저 뻔뻔.
반대로 질문할게요. 뭐가 가장 좋았습니까?
그냥 다 좋아요. 그냥 제가 살아있는 것 같고 너무나 편안하게 해주고 계세요.
네.
혜미 선배님 같은 경우는 노련함, 그런 포스 막 여러 가지 있고, 김성경 선배님은 또 김성경 선배님만의 분위기, 되게 온화한 분위기가 있거든요.
아. 젊은 그러니까 남자 후배들이랑 이렇게 호흡을 맞추셨는데 솔직히 좋으셨죠?
아, 그럼요.
<laughs> 말 나온 김에 이제 속마음을 한번 엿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. 저희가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. 이거 아시죠? 뭐 하나, 둘, 셋 해서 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에, 삼 초 안에 그분을 딱 지명하시면 됩니다. 내가 연하남이라면 난 이분과 연애를 한번 해보고 싶다. 하나, 둘, 셋. 예. 어, 지금 또 일 등 하셨어요. 예. 기분이 어떠신지?
되게 좋은데요?
아, 그렇죠.
<laughs> 진짜 좋은데요? 네.
예, 실제로 살고 계시잖아요, 그렇게.
아, 네.
<laughs> 네.
<laughs>
다음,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. 현실에서 연하들에게 가장 인기가 있을 것 같은 다섯 분의 누님 중에 어떤 분이 될지. 자, 하나, 둘, 셋. 김성경 씨 쪽으로. 아, 이건 거의 몰리네요, 지금. 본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일 번은 일단 쉬지 않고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고요.
<laughs> 아, 네네.
<laughs> 아니요, 그것보다도 제가 헌신적으로 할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. 네.
아,
네, 너무 헌신적으로 하면 안 좋아요.
그렇죠. 힘, 본인은 피곤하잖아요, 사실.
네, 안 좋아요.
그렇죠?
피곤하고 이용당하고 그러면 안 돼요.
네.
그래서 그냥,
<laughs> 이용당.
많이 아프면 당했어.
네, 아, 많이 저, 저 아팠어요.
아, 예. 아, 예, 예.
그래서 그러지 말고 적당히 여자를 모르는 척하고 받으세요.
경험이. 예.
그게 나아요.
아.
네.
자, 이제 마지막.
음.
이 뮤지컬이 좀 야해요, 사실. 예. 요걸 가장 즐기면서 연습하시는 분은 어떤 분인지. 아, 야,
아니 근데 제가 왜 몰표를 받았나 모르겠는데 별로 이렇게 남성하고 같이 하는 장면들이 많지가 않아요.
예. 어.
그러다 보니까 연습을 많이 해요.
야.
딱 한 씬 있는 <laughs> 씬을 자꾸 계속 연습을 하는 편이에요.
아, 네. 예.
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릴리보다도 저하고 한 씬을 굉장히 많이 <laughs> 하게 되는.
예.
예, 딱 그렇게. 그래서 괜히 이미지가 안 좋아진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 여러 장면들이 있겠지만, 아, 이 장면만큼은 정말 애착이 간다.
사실은 제가 제일 가장, 가장 숙지가 안 돼 있어요.
예.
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저는 오히려 제일 마지막 노래 있잖아요.
음.
다 같이 합창인데 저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그냥 각자의 그냥 러브 스토리나 뭐 이런 거는 그냥 재미로 갈 수가 있는데 그렇게 공감은 안, 안 가요.
음. 음.
왜냐하면 저는 소극적인 여자이기 때문에. <laughs>
아, 예.
뭐야?
<laughs> 또 한 번의 비난이.
아 진짜, 아 정말 저는 이렇게 왜 오해를 받는지 몰라요.
예. <laughs>
그러니까 정말 전 슬픈 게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저조차 모르잖아.
네네.
저를 모르잖아.
예.
이렇게 강한 여자로 알고 적극 여자로, 적극적인 여자로 알고 있는데 사실 저거 안 그렇거든요.
예. 아, <laughs> 예. 예.
이해가 안 돼요, 정말.
결혼은 정말 남편분이, 예, 남편분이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셔서 결혼한 걸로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 소극적인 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에요.
이해가 안
<laughs> 뮤지컬 쿠거를 주변 분들께 소개를 해드린다면 뭐라고 하고 싶으신가요?
제가 네.
어, 상처받으신 분들 치유할 수 있어요.
음.
그리고 여러분 존재가 상당히 빛을 발하는 존재라는 거, 음, 여러분은 귀한 존재입니다. 쿠거 보러 오세요. 그걸 느끼게 해드릴게요.
모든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힘든 거를 다 이겨낼 수 있는, 그리고 소리를 쳐서 외쳐서 모든 걸 say yes.
음. 음.
음.
모든 게 다 yes로 대답할 수 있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에요.
음. 여러분이 함께 하시는 그 목소리 한번 들어봐야 되거든요, 저희가.
쌓인 먼지를 털어내 다시 태어난 것처럼 모든 불안 떨쳐내줄 내일 아침 행복의 나라로 데려가. 쌓인 먼지를 털어내 다시 태어난 것처럼 행복의 나라로 날 데려가줘. 밤하늘 별처럼 빛나리라. 환하게 빛나리 더 반짝 더 반짝.
이티비 아침 시청자 여러분,
뮤지컬 쿠거
사랑해주세요.